제가 드디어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제가 기변을 합니다. 칼이에요, 칼. 완전 날렵해. 내돈내산 프린스턴 휠. 아, 물론 프레임도 내돈내산이에요. 저의 새 자전거 짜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제가 삼 년 만에 기변을 합니다. 사실 이게 지-, 작년에 제가 어떤 자전거에 꽂혀가지고 작년부터 기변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서야 왔어요. <laughs> 아니, 이태리 분들 일 안 하십니까? 너무하신다, 너무하신다. 어쨌든 제가 삼 년 동안 탄 자전거 이제 보내고 기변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도 프레임이 온 다음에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오늘 그러면 처음으로 퍼-, 프레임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따라서 일로 들어와 보세요. 점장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오늘은 제가 여기에 제 자전거를 어머, 와, 있, 와 있는 거죠? 어디 있나요?
네, 제가 빼드리겠습니다.
어디? 아, 이, 드디어 제 거 언박싱이에요, 이번에 진짜. 오, 잠깐, 잠깐. 보여주세요. 이야, 이거 몇, 몇 개월 기다린 거야, 대체? 어, 예.
한번 해볼까요? 네.
점장님이 풀어주십시오. 제가 잡을, 잡고 있을게요.
네.
네.
살짝 도와주세요.
네. 어, 걔는 뭔가요? 시포스트. 아.
보다.
오, 아, 시포스트가 또 앙똥끄랗구나, 얘는.
네.
아, 이 날렵함. <laughs> 뭐야, 잘라도 되겠는데? 뭐, 뭐 잘라, 칼칼.
아, 네.
<laughs> 어, 아, 확실히 좀 다릅니다.
가지고 계십시오.
네. 오, 오, 무광이다. 벌써 서, 묻었어, 내 지문. 칼이에요, 칼. 완전 날렵해.
오픈하겠습니다.
오, 색깔 완전 예쁘다. 어, 이거 뭐예요, 점장님?
이게 이제 시리얼 번호, 네오플라이 정품 스티커, 비바로드 정품 스티커.
아, 위에 있는 거. 아, 정품 스티커.
비바로드 이제 검수가 끝나면은 비바로드 스티커를 붙여드립니다.
아, 네. 아, 그건 정품 표시 이렇게 스티커 붙어 있습니다. 오, 색깔! 와, 엄청 제 자전거지만 너무 고급스러운데? 오, 대박이다. 오, 순간 하얀색 아니라도 맘 풀리는 색깔인데요? <laughs> 진짜 완전 무광이구나. 대박. 오, 이야, 색깔이 끝내주게 고급스러운 색깔이네요.
자,
이야, 제가 드디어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제가 기변을 합니다. 자, 이건 제 도그마. 짜잔! 보시면은 이게 이름이 미드나잇 베니스.
미드나잇 베니스.
미드나잇 베니스. 이 아이는 미드나잇 베니스입니다. 짜잔! 저의 삼 년 만에 기변.
이제 조립을 위해 저희 팀장님께 전달을 해주시죠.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직접 전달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팀장님, 제가 요즘 비바로드 좀 자주 놀러 오는데 <laughs> 저희 정비 팀장님이 그 새로 오신 지 꽤 되셨죠? 지금 몇 개월 되셨죠?
일 년 됐습니다.
아, 벌써 일 년이구나. 정비 팀장님이 너무 좋으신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요즘 비바로드 좀 자주 놀러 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
아, 제가 휠은 <laughs> 육 개월 전에 이미 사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맡겨놨거든요. 그래서 제 휠, 휠 한번 보여주세요. 팀장님 감사합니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새 휠입니다. 제 내돈내산 프린스턴 휠. 아, 물론 프레임도 내돈내산이에요. 짜잔. 이거 어떻게 돌리죠? 이거 소리 나려면? 이렇게 돌리면 되나요?
돌려봐 드릴까요?
아, 아니요. 제가 돌릴게요. <laughs> 어떻게.
잡고 계셔 보실래요?
아, 네네. 아, 아, 그렇구나.
자, 요런 느낌입니다.
짜잔. 팀장님, 그러면 저 휠 작업부터 하신, 해주시는 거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제 타이어? 네. 아, 제 타이어랑 이, 실란트. 실란트. 아, tubeless 제가 낄 거거든요. 그래서 실란트. 그러면은 이제 제 휠 작업부터 드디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와! 사실 제가 지, 작년부터 여기 와가지고 원래 시작은 제가 하얀색 프린스를 구입하려고 여기 지금 비바로드에 왔었어요. 근데 프린스가 단종이 되는 바람에 그러면 제가 F 살라 그랬죠. 그쵸? 네. 제가 F 살려고 그랬는데 F 하얀색을 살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또 우리 또 피나렐로 본사에서 F 하얀색을 우리나라에 지금 안 보내준다고 프레임만. 제가 하얀색을 꼭 사고 싶어가지고 하얀색 프레임을 뭘 해볼까라고 하다가 결국에는 도그마까지 와서 이제 이게 마치, 마치 티코 사러 갔다가 이제 그랜저 뽑은 이제 이 지금 스토리가 돼버렸는데, 심지어 이게 하얀색 프레임 제가 도그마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하얀색 프레임도 현재는 지금 안 들어와서 제가 색깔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long long story인데 이 롱 스토리가 지금 끝나고 오늘 드디어 제가 출고를 하네요. 하얀색 프린스를 사러 왔다가 이게 지금 도그마까지 일이 커졌는데, 사실 다른 분들은 이렇게 되면은 집에 결제도 받아야 되고 와이프분 허락도 받아야 되고 그런데 저는 와이프가 없으니까 이렇게 일 진행이 가능합니다. <laughs> 저에게는 와이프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도그마를 지금 뽑게 됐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제가 계획했던 일은 아니고 이게 일이 되다 보니까 어떤 순간 제 손에 도그마가 이렇게 들려져 있네요. 정신 차려봤더니 도그마가 내 손에 있어. 세상에.
아, 이거. 제가 칠만 되는 순간 도그마를 지금 조립을 합니다. 저의 칠만 기념 도, 셀프 선물. 일부러 이때 배송시키신 거죠. 아무리 봐도 그래. <laughs> 이벤트 해주셨네, 이벤트. 그리고 제가 오만 때는요, 제 에간 베르날이 사인을 해주셨답니다. 딱 그 순간. 오만, 칠만. 이게 서비스구나. <laughs> 에간 베르날 사인 받았어요, 제가. 오만 대, 오만 대.
Bien, parcero. Un crack. Sí. Eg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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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mejor vibra, Egan. Egan, estoy contigo en la rehabilitación.
제가 하얀색 물통 케이지를 특별히 달려고요. 왜냐면 내가 하얀색 자전거를 원래 주문했었는데 하정, 하얀색 자전거를 못 받았으니까 물통 케이지라도 하얀색으로 하려고. 하얀색 <laughs> 물통 케이지. 어떡해. 진짜 이게 하, 하얀색이었는데 이게
그러게요. 하얀색인데. 아, 저기 안 열린 저게 있나 봐.
우지양이 나 자전거는 지금 조립하는데 왔어요.
왔어요. 사실 술 먹으러 왔어요. <laughs>
우주양 같이 이렇게 찍어주시는 도치군이 도그마 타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조립하는데 한번 같이 오시라고 지금 초청을 했습니다. 아, 빠테이도 하얀색으로 감기로 했거든요. 근데 다들 사실 말리시는데 얘가 다 완성이 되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laughs> 일주일 뒤에 다시 빠테이 바꿔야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더러워져서.
사이즈로
하얀색 프레임 아닌데 하얀색 빠테이프 감으신 분 없으시죠?
없죠?
<laughs> 오, 다 감아줬어, 다 감아줬어. 어떻게 미이라 버전 같기도 하고 붕대 같은 뭐 이쁘, 이쁩니다. 이뻐요. 이쁩니다. 근데 얼만큼 버틸까 저 하얀색? 오, 약간 미이라 같기도 해 진짜. 어, 점장 다 된 건가요?
네, 조립이 완.
우와, 대박.
저 조립 자전거, 저 조립 자전거 처음 사봐요. 어, 감동적입니다.
자, 이제 피팅하러 가셔야 됩니다.
네, 와, 제 자전거가 드디어 제 첫 조립 자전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박! 제 자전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렇게 하얀색 미이라 버전 이렇게 바테잎이 감겨있는 아이를 본다면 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의 새 자전거 짜잔! 제 이쁜 새 자전거 짠!